주역 계사상전 제9장. 천일 지이, 천삼 지사, 천오 지육, 천칠 지팔, 천구 지십이니 천이 1이고 지가 2이며 천이 3이고 지가 4이며 천이 5이고 지가 6이며 천이 7이고 지가 8이며 천이 9이고 지가 10이니 천수 5요 지수 5니 오위 상득하며 이각 유합하니 천수 25유요 지수 30이라. 범 천지지수 56오니 차소의 성변화의 행귀신야라. 천의 수가 다섯이고 지의 수가 다섯이니 다섯의 자리가 서로 맞으며 각기 합함이 있으니 천의 수가 25이고 지의 수가 30이다. 무릇 천지의 수가 55이니 이것이 변화를 이루고 귀신을 행하게 하는 것이다. 대연지수 50이니 기용은 40유구라. 분이 위하여 이상량하고 괴일하여 이상삼하고 설지 이사하여 이상사시하고 귀기 어륵하여 이상윤하나니 오세 재윤이라. 고로 재륵 이후 괴하나니라. 대연의 수가 50이니 그 씀은 49이다. 이를 나누어 둘로 만들어 양을 상징하고 하나를 걸어서 삼재를 상징하고 넷으로 세어 사시를 상징하고 남는 것을 늑에 돌려 윤달을 상징하니 5년에 윤달이 두 번이므로 두 번 늑한 뒤에 다시 시작하여 거는 것이다. 건지책이 210유육이요 곤지책이 146유사라. 범 300유 60이니 단기지일하고 건의 책수가 216이요 곤의 책수가 144이다. 그러므로 모두 360이니 기년의 일수에 해당하고 이편 지책이 만유 1520이니 당 만물지수야 하니 상하 두 편의 책수가 11,520이니 만물의 수에 해당하니 시고로 사영이 성역하고 시부 팔변이 성계하니 이러므로 네 번 경영하여 역을 이루고 18번 변하여 궤를 이루니 팔괘의 소성하여 팔괘에 조금 이루어 인이 신지하며 총류의 장지하면 천하지 능사 피르리니 이끌어 펴며 류에 따라 신장하면 천하의 능사가 다할 것이니 현도하고 신덕행이라. 시고로 가여 수작이며 가여 우신으니 도를 드러내고 덕행을 신묘하게 한다. 이 때문에 더불어 수작할 수 있으며 더불어 신하의 공을 도울 수 있는 것이다. 자왈 지 변화지 도자 기지 신지 소의 호인저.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변화의 도를 아는 자는 신의 하는 바를 알 것이다. 우는 총 9장이라. 우는 제9장이라. 이상은 제9장이다. 제10장 역유 성인지도 사언하나니 이연자는 상기사하고 <clears throat> 이동자는 상기변하고 이제기자는 상기상하고 이복서자는 상기점하나니 역에 성인의 도가 네 가지 있으니 역으로서 말하려는 자는 그 말을 숭상하고 역으로서 동하려는 자는 그 변을 숭상하고 역으로서 기물을 만들려는 자는 그 상을 숭상하고 역으로서 복서하려는 자는 그 점을 숭상한다. 시로 군자 장유 위야하며 장유 행야에 문헌이 이연하면 기수명야 여향하여 무유 원근 유심이 수지 래물하나니 비천하지지정이면 기숙능 여찰이요. 그러므로 군자가 장차 일을 함이 있거나 장차 행함이 있을 적에 시초에게 역을 물어서 역으로서 말하려 하면 시초가 그 명령을 받음이 메아리와 같아 원근과 유심이 없이 마침내 미래의 일을 아니 천하에 지극히 정한 자가 아니면 그 누가 이에 참회하겠는가. 참호 이변하며 착종기수하여 통기변하여 수성천지지문하며 극기수하여 수정천하지상하니 비천하지 지변이면 기숙능 여찰이요. 참하여 세며 오하여 세어 변하며 그 수를 착종이라 하여 그 변을 통해서 마침내 천지문을 이루며 그 수를 지극히 하여 마침내 천하의 상을 정하니 천하에 지극히 변화하는 자가 아니면 그 누가 이에 참회하겠는가.
역은 무사야 하며 무위야 하여 적연부동이라가 감히 수통천하지고하나니 비천하지 지신이며 기숙능 여차리요. 역은 생각이 없고 함이 없어 적연이 동하지 않다가 감동하여 마침내 천하의 연고를 통하니 천하에 지극히 신묘한 자가 아니면 그 누가 이에 참회하겠는가. 유심야 고로 능통 천하지지하며 유기야 고로 능성 천하지무하며 유신야 고로 부질 이속하며 불행이지하나니 깊기 때문에 천하 뜻을 개통시키며 기밀을 알기 때문에 천하 일을 이루며 신묘하기 때문에 빠르지 않으면서도 속하며 행하지 않으면서 신묘하기 때문에 빠르지 않으면서도 속하며 행하지 않으면서도 이루는 것이다. 자왈 역유 성인지도 사언자 차지위안이라. 역의 성인의 도가 네 가지가 있다는 것은 이것을 말한 것이다. 우는 제10장이라. 이상은 제10장이다.